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꼴레오네입니다. 얼마 전에 <laughs> 영상 30개 지우면서 이제 알고리즘이 완전히 꺾이니까 이 사람이 기가 꺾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참을 고민하느라고 지금 한 열흘째 업로드를 못했는데, 며칠 전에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구독자분이랑 DM으로 대화를 나눴는데 해결책을 찾았어요. 그래서 생각이 정리가 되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좀 풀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유튜브 <laughs> 해본 사람만 알아. 딱 이 느낌이 와요. 아, 이러다가 유튜브 멈추는구나. 자, 시작합니다. 우선 기존에 내 꼴레오네 채널에서는 이제 주된 컨텐츠가 나의 뭐 경험담 이런 썰이나 뭐 아니면 뭐 여사친 브이로그, 그리고 서브 컨텐츠로는 이제 내가 하고 있는 일, 인플루언서 육성하는 것들을 조금 조금씩 올렸었는데, 현재 인플루언서 육성 매니지먼트 이쪽은 사실 조금 재정비 중이고, 근데 이제 채널이 지금 내가 개편을 하면서도 인플루언서 육성 컨텐츠는 말 그대로 원래대로 그냥 서브 컨텐츠, 지금 재생 목록에 다 빼놨어요. 서브 컨텐츠로 할 것이고, 이제 나의 이런 주된 메인 컨텐츠를 Gorleone 미디어라고 정해놨는데, 이 Gorleone 미디어에서는 어떠한 주제를 다룰 것이냐, 의뢰인이 원하는 모든 것. 그러니까 뭔가 어떻게 보면은 대행사 느낌도 있는데, 예를 들면 얼마 전에 내가 얘기했던 뭐 탐정일 수도 있고, 아니면 흥신소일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뭐 심부름센터, 해결사, 뭐 여러 가지 워딩이 있겠지만, 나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의뢰인이 원하는 모든 것. 이해되십니까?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난 되게 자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뭐 <laughs> 첫사랑을 찾아달라면 첫사랑을 찾아주고, 뭐 불륜을 잡아달라면 불륜을 잡아주고, 응? 뭐 강아지를 찾아달라 그러면 강아지를 찾아주고, 모든 의뢰해도 돼요. 불법이 아닌 선에서는 전부 다 조금 의뢰를 받아볼 생각이고, 이 꼴레오네의 부업 도전기, 응? 재미있게 만들어 볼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사무실이 지금 엄청 지저분한데 원래 깨끗하진 않지만 다음 주에 여기 신사동 사무실을 이전 준비 중이에요. 압구정으로 옮길 생각인데 그래도 여기 지금 사무실에 이쪽에 지금 한 4, 5년 있었던 것 같은데 정이 많이 들었는데 조금 약간 싱숭생숭하네요. 그리고 일단 이 최근에 뭐 영상에서는 뭐 말짱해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제 공황장애도 오고 여러모로 건강도 안 좋아져서 조금 당분간 이제 휴식기를 가지면서 금연도 다시 도전하고 이제 술도 줄이고 잘 먹고 잘 쉬고 운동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하면서 싹 재정비를 해서 압구정에서 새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약간 몇 달 휴식기를 가질 거니까 그동안에 조금 운동 좀 많이 하는 거 올리고 부업은 할 거예요. Gorleone 미디어는. 그래서 그걸 준비하는 거니까. 요즘에 그러니까 공황장애가 사실 얼마 전에 이제 좀 다 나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어딘가에 내재되어 있어요. 무슨 일이 생기잖아? 이 공황장애가 다시 바로 활성화가 돼. 그래서 요즘에 지금 한 열흘 정도 됐는데 밤에 한강에서 걷다가 뛰다가 약간 인터벌식으로 이거를 한지 지금 한 열흘? 열흘 중에 한 7, 8일 정도를 나갔던 것 같아, 한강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진짜 뭐 건강한 취미 이런 게 아니라 사람 살리는 취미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평생을 해야겠다 싶어서 그래서 애플워치를 사러 왔습니다. 이건 내가 생각해도 궤변이다. 근데 어제 와서 차보니까 괜찮더라고.
이 노란색 점을 지워서 원래대로 돌아가면 됩니다. 이렇게 완료가 되면 다시 한번
응? 도착. 너무 더운데? 호랑이 내려. 자, 요즘에 여기 한강 뛰는 코스가 이렇게 도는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생각으로 더운데 조금 쉬다가 가려고 왔는데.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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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옳지. 엄청 잘하지. 아, 근데 이게 선선할 줄 알고 나왔는데 너무 더운데? 일단 워치도 샀으니까 공황장애 핑계로 좀 더 열심히 걷고, 요즘에 굉장히 이렇게 좀 <laughs> 밤에 걸었는데 그 하루 종일 조금 컨디션이 괜찮을 거면 아무래도 아침에 걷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아침에 한 번만 하던가 아침 저녁으로 두 번 하던가 이거를 살기 위해서 진짜로 해야 될 것 같아서 겸사겸사 핑계도 대면서 애플워치도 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긴 좋은데 덥다 아직은. 오늘이 지금 며칠이냐, 10월 27일 금요일 오후 3시 35분입니다. 조금 걷다가 가볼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Gorleone 미디어 꼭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자, 호랑이야 클로징 하자. 안녕.